삼성 이번 시즌 이제 10경기 했는데 점수 많이 낼 땐 많이 내는데 못 낼 땐 아예 잘 못 내고 타격이 들쑥날쑥 하는데, 지금 삼성에서 제일 말이 많은 선수가 아마 외국인 투수 2명하고 이학주일 거예요. 이학주 한번 보죠. 지금 이학주 말이 많은 게 타격도 안 좋지만 에러가 벌써 6개예요. 10경기 했는데 6개예요. 일자별 기록으로 보면 여긴 에러는 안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10경기 했는데 7경기에 안타를 못 쳤어요. 예. 타율도 1할 5푼 1리. 아무리 수비 잘한다, 에러 없이 그냥 수비 너무 잘한다, 유격수를 너무 잘한다 해도 타격이 이 정도면 못 쓰죠. 예, 1군에서 못 쓰는 게 현실이고, 15경기 정도 보면 어느 정도, 예, 윤곽이 나오는 거예요. 타자는. 예. 보통 4타석씩 들어선다고 할 때 60타석을 들어서는 거거든요. 그럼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데 지금 타수 보면 중간에 빠졌을 때도 있고, 예. 안 좋으니까 뺐겠죠. 예. 지금 타격이 너무 안 좋아요. 홈런 2개 친 날도 그때 점수 많이 낼 때 삼성 날도 있었는데 그땐 투수가 너무 안 좋은 거고, 그때는 뭐 볼 거 없어요. 절대 뭐 이렇게 아 타격 좋아졌다 이렇게 볼 게 없어요. 투수가 별로였어요. 상대 투수가 별로였고, 에러가 너무 많은데 제가 어저께 경기를 봤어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스프링 캠프 때 박진만 수비의 일가견이 있잖아요. 박진만이 그 해설자들이 물어봤을 때 이학주 부드럽고 수비는 좋은데 너무 급하다. 예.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박진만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급하다는 게 실수를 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걸 되게 안 좋게 표정으로 나타내더라고요, 박진만이. 근데 여실히 실전에서 드러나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파악한 건, 어저께 실수 보셨어요? 유격수 땅볼이 왔는데 잡고 1루 송구를 하는데 어이없게 높게 던져버려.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어저께 장면을 못 본 분들을 위해 제가 설명드릴게요. 유격수 땅볼이 왔을 때 여유롭게 스텝하고 던질 수 있었어요. 근데 노스텝으로 던졌거든요.
송구에 아무리 자신 있다고 해도 그게 왜 그러냐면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욕심이 있는 거예요. 예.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욕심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런 선수다 라는 걸. 예. 팀에 뭘 보여주려고 사람들한테. 그런 욕심이 굉장한 것 같아요. 지금 이학주가. 기본기도 상당히 좋대요. 예. 지금 동기 원래 오지환, 김상수 리그에 내놓으라는 유격수들이잖아요. 이 선수들보다 탑이었어요. 그래서 미국을 간 거죠. 예. 이 선수들 중에 동기들 중에 탑이었다고요, 이학주가. 그런데 지금 현재는 안 그러죠. 예. 지금 타격도 별로고 지금까지 본 건 별로고 아마 이게 한 앞으로 5경기? 많아야 10경기 타격 이 정도면 아마 2군에 내려보낼 거예요. 예. 실수도 더 많이 하면 유격수 못 놔두죠. 예. 제일 공이 많이 온 땅볼이 제일 많이 오는 곳인데 절대 놔둘 수가 없죠. 예. 저는 실수는 그렇게 많이 안 할 거라 생각했는데 와, 생각외로 10경기에서 6개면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예. 1년에 잘하는 선수들이 1년에 6개 미만으로 하거든요. 보통 5개 정도. 예. 실수 잘 안 하는 선수들이. 근데 벌써 그걸 넘어섰다는 거예요. 그 정도에 육박했거나. 예. 보통 12개, 보통 선수들이 10개 내외로 실수를 해요. 많이 하는 선수들이 20개 이상 하고. 실수를 진짜 어느 정도 할지 예상도 못 하겠고 너무 보여주려고 하는 게 있어요, 선수가. 그러니까 그 박진만이 스캠에서 말한 급하다 그것까지 곁들여져 가지고 총체적 난국인 거죠 지금. 예. 타격, 수비, 실책. 예. 실책이 수비에 들어가니까 예. 총체적 난국인 거죠. 예. 어저께 진짜 그냥 여유롭게 스텝해서 예, 제대로 던졌으면 그냥 아주 여유롭게 아웃시킬 수 있던 거였는데 그냥 잡자마자 노스텝으로 빼자마자 던져버렸다니까요. 제가 보자마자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거 뭐하는 짓인가 했어요. 예. 완전히 업방향으로 그냥 실책. 그건 나올 수도 없는 실책이에요. 진짜 급해서 확 던져가지고 뜨거나 막 그러면 이해를 하겠는데 전혀 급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완전 제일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죠. 제가 볼 때는 너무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 예. 욕심을 버려야 돼요, 이학주는.
타격도 뭘 보여주려고 하니까 안 되겠죠. 예, 타격에서도 그게 들어가니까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이 선수 무슨 심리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그걸 컨트롤 할 수 있게 자꾸 코칭 스태프 쪽에서 자꾸 해줘야 돼요. 예. 근데 그게 원래 타고난 거라면 모르죠. 예. 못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계속 지켜보죠.